역대상 9장 35절에서 10장 14절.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라. 오늘 이야기는 기브온 사람과 사울이 죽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역대기의 기브온과 사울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다윗의 엑스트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인공만 얘기하고 싶은데 주인공만 얘기할 수가 없어요. 엑스트라가 있어야지 주인공을 이야기할 수 있죠. 왜 우리는 다윗을 주인공으로 세워야 됩니까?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다윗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다윗은 예수님의 엑스트라냐? 굳이 말하자면 엑스트라일 수 있지만, 그러나 다윗이 없이는 절대로 예수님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엑스트라가 중요하냐 주인공이 중요하냐 이러면 둘 다 중요합니다. 혼자서는 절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신중하게 읽어야 되는데, 우선 기브온과 사울과는 어떤 관계냐? 기브온과 사울 관계는 성경에서는 자세하게 얘기하지 않지만 엄청난 원수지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놓습니다. 저쪽 옆에다 갖다 놨는데 아주 원수지간입니다. 그것을 나중에 이제 사울이 죽고 난 뒤에 보면 압니다. 우선 그 얘기하기 전에 어제 뭘 했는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제 바벨론 포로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왜 바벨론으로 갔다고 했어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갔다. 몇 년 만에 왔어요? 70년 만에 왔다. 물론 자세하게 보면은 70년이 아니고 늦게 오는 사람은 3차 귀환 때는 아주 한참 있다가 옵니다. 그런데 1차 귀환 때는 70년이 안 되고 돌아옵니다. 어쨌든 돌아온 백성은 죄 때문에 망해가지고 흩어졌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그 다른 사람은 기억을 못하는데 유대인들만 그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안 지켰기 때문에 그렇다. 유대는 150년 정도 뒤에 망하지만은 그보다 더 빨리 망한 북이스라엘은 그런 생각을 못하고 유대인들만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희한한 말씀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다른 걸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먹고 사는 사람 백성이다. 그리고 말씀이 없으면 아주 비참하게 된다. 말씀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 하나님을 떠나면 사람처럼 죽는다. 하나님 말씀을 안 떠나면 사람처럼 죽지 않는다. 보관처럼 넘어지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되는데? 죽어도 하나님과 같이 된다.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다시 변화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디에서 그 얘기를 했죠? 바로 앞에 뭐 묵상했어요? 이 역대상 바로 앞에 에스더서 했죠? 그 앞에 뭐 했어요?
빌립보서.
예, 빌립보. 예, 빌립보서에 그렇게 나옵니다. 오늘 기브온 이야기를 이제 기브온은 이야기는 안 하기 때문에 족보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 사이 관계를 알아야 됩니다. 나중에 사울이 죽고 난 다음에 나라가 가뭄이 들고 흉년이 드니까 뭐 왜 그러냐 그러니까 기브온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왜 이런 일이 있냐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울하고의 관계에서 문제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내놔라. 그래서 아들과 손자를 다윗이 이제 줍니다. 주면 기브온 사람들이 죽이고 목을 매달았을 때 그 중에 그 며느리 여자가 그거를 끝까지 지킴으로써 다윗이 좋게 여기고 했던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기브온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속이고 썩은 떡을 가지고 계약을 맺어서 살아남은 사람인데 이 사람들은 영원히 이 유대인을 벗어나지 못하고 항상 성전에서 물 깃는 일, 나무 패는 일, 종으로 그렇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바벨론 포로 갔다 와가지고는요, 느디딤이라는 이름으로 엄청 숫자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제사장 숫자보다 제사장 숫자가 제일 많이 오고 그 다음에 이 느디딤 사람들이 오게 됩니다. 오히려 유대인들의 숫자가 얼마 안 되고 그보다가 더 많이 온 게 누구였어요? 베냐민 지파들이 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지금 어떻게 지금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가 하려고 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기브온 주민이 기브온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데도 이스라엘 역사의 족보에 올라가는 이유가 뭔지 처음 시작은 여호수아 11장 19절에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잘 읽어지는지. 예, 읽어봅니다.
기브온
기브온 주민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점령하였으니.
여호수아는 그 가나안 땅을 다 점령했는데 히위 족속 기브온만 남겨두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브온이 영원히 이스라엘 역사에 함께하는 종으로서 성경에서는 노예라고 했는데 노예라는 말은 좀 우리 생각하는 뉘앙스하고 다릅니다. 그냥 하인으로서 그냥 족보에 올라가는 그런 겁니다. 하인으로 족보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름 자체가 올라갑니다. 앞에 있었죠. 그런데 어디에 거주했나 8장에 이제 8장 29절에 나옵니다. 읽어볼까요? 기브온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 이름 마아가며.
오늘도 그 얘기를 합니다. 기브온 조상은 여이엘인데 여이엘은 어디에 거주했다고요?
기브온.
기브온에 거주했다. 기브온 땅에. 예루살렘하고 그렇게 멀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 기브온은 원래 베냐민 땅에 분배됐다가 나중에 레위 자손 성읍으로 제사장들이 살게 되는 그런 땅이 되고, 이 사울은 그 기브온 땅에서 죽게 됩니다. 사울은. 그리고 이제 사울의 자손 중에 손자와 아들 7명을 이 사람들에게 맡겨서 죽임을 당하게 되고 다윗이 죽게 되죠. 그리고 성막이 실로에 있다가 기브온으로 옵니다. 법궤는 빼앗기지만은 블레셋에게 빼앗기지만 성막은 기브온으로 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첫 제사를 여기서 드리고 1000번제도 여기서 드립니다. 그러면 이 기브온은 아들이 저기 제일 대빵이 누구라고요? 여이엘. 예, 여이엘. 그리고 그 아들 중에서 제일 대빵이 압돈이고 그 밑에는 아들인지 형제인지 모르지만 이름이 쭉 나옵니다. 읽어볼까요? 압돈, 술,
압돈, 술,
바알, 넬, 나답, 그돌, 아히오, 스가랴, 미글롯.
기스, 나답, 그돌, 스가랴, 미글롯.
예, 기브온 후손 있고 미글롯은 아들이 이름이 시므암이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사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사울의 아버지 이름은 기스.
넬.
기스 아버지 이름은 넬. 사울의 아들 이름은 요나단, 말기수아, 아비나답, 에스바알.
넬. 요나단, 말기수아, 아바남.
예. 요나단은 누구를 낳고?
요나단.
므립바알을 낳고, 미가를 낳고,
요나단은 미가를 낳고 아돈, 비돈,
그 비돈을 낳고, 비돈의 형제들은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고, 아하스는 누구를 낳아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야라와 야라는 알레멧과 이스마엘과 시므리를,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고, 비느아의 나는 르바아를 낳고, 르바아는
야라를 낳고, 아스, 아스, 아스마리, 시므리, 이름은 모사, 비나를 낳고, 비나는 르바, 엘라스, 아스,
아들은
엘르아사를 낳고, 엘르아사는 아셀을 낳고, 그 다음에 누구 해야 돼요?
아셀. 아셀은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다와 하난과
하난이었더라. 예. 그래서 예, 그 표가 44절까지 있는 표를 만들었습니다.
요난이라.
그리고 39절에 사울 왕에 대해서 코멘트를, 노트를 했는데 8장 33절에 읽어볼까요? 1분만 적어놨어요.
넬은
넬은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기스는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쭉 낳았어요. 이 얘기를 했는데 왜 또 할까요? 왜 할까요? 지금 중요한 것은 항상 중첩이 돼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잊어버리지 말아야 된다. 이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 중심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10장에 와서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사울은 어떻게 죽어요?
블레셋
자살해서 죽어요. 다윗은 어떻게 죽어요? 나이 많아서 죽어요. 나이 많아서. 어떻게 죽을 건가? 어떻게 하면 나이 많아 죽고 어떻게 하면 자살하느냐? 어떻게 하면 자살이? 오늘 다 끝에 읽어봤으니까 알잖아요. 사울은 왜 죽어요?
여호와께 범죄.
하나님한테 안 물어봐가지고 죽어요. 우리는 급하면 재주노마이한테 가서 물어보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은 급하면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안 물어봐서 죽습니다. 죽입니다. 예, 어디서 죽어요? 블레셋 전투에서. 블레셋 전투는 무슨 산에 있어요? 그 길보아 산 옆에 있습니다. 성지순례 가면 예루살렘 갔다가 요르단으로 가야 되는데 요르단 건너기 전에 세관이 있는데 그가 길보아산입니다. 바로 옆에서 길보아산 밑으로 이렇게 세관이 있어서 요르단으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뭐 가이드가 그런 거 다 자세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갔다 와서 보면 그게 그거구나. 그럴 줄 알았으면 멀리서라도 사진 한번 찍어 볼 텐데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잘 몰라도 성경 몰라도 한번 갔다 오면 성경이 훨씬 더 잘 읽어집니다. 그 블레셋 전투에서 죽기 살기로 싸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근데 블레셋은 영원히 이웃과 함께 이웃입니다. 영원한 이웃입니다. 영원한 이웃이라는 뜻은 해멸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멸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멸의 대상이라면 하나님이 얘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하셔.
얘기했죠.
다
그런데 블레셋은 진멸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누구는 진멸의 대상이에요?
기본.
아말렉은 진멸의 대상입니다.
말렉.
그런데 싹 진멸했다고 생각했는데 구석구석이 살아남아가지고 도망간 사람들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하만이죠. 하만이
에스더서요.
에스더서의 하만인데, 블레셋이 아니고 어디라고요? 아말렉을 다 죽이고 왕 아각만 살려가지고 사울이 끄떡끄떡하고 와가지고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다 죽였다. 그런데 사울이 아각을 데리고 오니까 사무엘이 네가 지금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너를 버릴 거다. 그러면서 사무엘이 직접 가가지고 아각을 죽여버리잖아요. 그런데 사실 성경에는 안 나오지만 뱃속에 임신한 여자를 살아가지고 이제 아말렉 후손을 남깁니다. 그런데 그게 바벨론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구석구석에 있는 것을 성경에 볼 수 있습니다. 이 해멸하지 말아야, 해멸할 대상이 아니라는 뜻은 영원히 같이 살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블레셋과 싸울 때 그냥 어느 정도 싸워야 되죠. 그래서 이게 부부싸움하고 같은 겁니다. 제일 가까이 있는 부부싸움은 안 싸울 수 없습니다. 안 싸우는 거는 안 되지만 싸울 때 죽여버리면 안 됩니다. 그럼 자기가 죽습니다. 그게 자살하는 거예요. 2절에 보면 사울의 아들 이름이 다시 한번 나옵니다. 다시 읽어봅니다. 아들 이름 읽어봅니다. 세 아들 요나단,
요나단, 무리발,
아비나답, 말기수아. 네. 왜 자꾸 나와요? 읽으라고. 왜 읽어야 돼요?
혓바닥이 돌아가야 되죠. 그래야 설명을 해요. 3절 읽어봅니다. 3절, 예, 3절 읽어봅니다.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치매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궁지에 몰려버린 거예요. 아들들은 다 죽고 활 쏘는 자가 집중 공격을 하니까 코너에 몰린 거예요. 지도 궁지에 몰리면 어떻게 해요? 고양이를 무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4절 한번 읽어볼게요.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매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이 얘기 똑같은 게 사무엘상 31장에 나옵니다. 그대로 나오는데 우리가 이 단어 속에서 나를 찌르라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부부싸움 할 때 나 죽여라 뭐 이렇게 대들면 안 됩니다. 그건 살기를 포기한 거죠. 근데 이거는 그렇게 대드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포기해버리고 절망 가운데서 있게 됩니다. 근데 다윗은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연기를 합니다. 죽은 척 하든지 미친 척 하든지 그렇게 합니다. 침을 질질 흘리면서 벽을 긁으면서 똥을 발라가지고 냄새를 막 풍기면서 눈을 뒤집어가지고 헛소리 막 하고 막 너 이름 뭐야 이러면 히히히 이러면서 뭐 안 얘기하고 이렇게 그래서 살아남아요. 근데 블레셋이 살려준 거죠, 다윗은. 그런데 사울은 그 블레셋과 싸우다가 죽는데 그 위에 엎드려지니라 이 말은 뭐 말입니까?
칼 위에.
칼 위에 엎드려진 건 자살했다는 뜻입니다. 기독교인 자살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기독교인 자살하던데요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은 기독교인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아, 그 교회 열심히 다니고 헌금도 많이 하고 일도 많이 하고 했는데요. 그래도 아니라. 겉으로 보기엔 그런 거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기독교인은 어떻게 죽어야 돼요? 이 아들처럼 죽어야 돼요. 아버지 말을 듣고.
잠시 후 선차로에서
그래요. 그런데 5절에 보면 종이 그걸 보고 어떻게 해요?
좌회전하세요.
자살합니다. 주인이 죽으니까요. 그래 전부 몇 명 죽었어요?
3명, 5명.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5명. 6절 보면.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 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구간입니다.
네. 함께 죽고 길보아산 전투에서 사울 집안은 망해버렸어요. 7절 읽어보면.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그들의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며 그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여기 뭐 길보아 골짜기에 성읍이 있었던 것 같은데 성읍이라는 단어를 쓴 거 보면 어쨌든 거기서 싸우다가 지니까 군사들도 도망가고 백성들도 도망가고 다 도망가니까 그 살던 집이 텅 비어 있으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거기 들어가서 차지하고 있습니다. 빼앗긴 성읍이죠. 빼앗긴 성읍. 그래서 전쟁에서 빼앗기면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수성 못해가면 고래가 새겨놨고요. 8절 읽어볼까요?
이튿날에 블레셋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 산에 엎드려졌음을 보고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 산에 엎드려졌음을 보고
시체 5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9절 읽어볼까요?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그 백성을 전하고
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들에게 소식을
네, 10절까지.
약 1km 앞 우회전하세요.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네. 그러니까 시체를 발견하고 옷을 벗긴다는 것은 옛날에 전쟁하고 나면 그 옷이 굉장히 전리품입니다. 전부 벗기고 필요한 거 챙기고 이런데 그 중에서 그 사울의 갑옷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왕을 상징하는 옷이면서 값진 것으로 치장을 했기 때문에 그걸 가졌다는 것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이겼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리고 목은 확실하게 왕을 죽였다는 것을 효수하기 위해서 목을 자른 거죠. 근데 어떤 것든지 마찬가지지만 전쟁에서 이기고 나면 우선 제일 먼저 신전을 찾아가고 그 신전에다 앞에다가 그 목을 달지만 갑옷 같은 거는 달 필요 없으니까 그냥 신전 창고에다가 넣어놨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11절 읽어보세요.
길르앗 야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약 700m 앞
사람들께서 행한 모든 일을
길르앗 야베스는 요단 동편에 있고 어디 죽은 데 길보아산은 그 요단강 건너기 직전에 있습니다.
우회전하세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듣고 강을 건너와서 그 사울의 목 잘린 그 시체 챙겨가지고 싹 챙겨가지고 장례를 치러줍니다. 12절.
용사들이 다 일어나
용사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7일간 금식하였더라.
예, 그 시체를 수습한 다음에 상수리 나무, 상수리는 상스러운 나무인데, 그 상수리 나무 아래에다가 묘를 썼다. 그러면 특별하게 사람들이 생각을 해서 장소를 아무데나 안 쓰고 매장을 했다. 또 7일간 금식했다는 뜻은 우리 말하면 요즘 3일장 하는데 7일장을 했다는 거죠.
7장.
13절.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네. 이 사울은 분명히 죽었다. 확실하게 죽었다. 다시 말해서 망했다. 다시 말해서 사망했다. 사울은 망자다. 망자를 씁니다. 그런데 기독교인은 망자를 안 쓰고 죽으면 소천했다. 하나님이 초청해가지고 가셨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린 분명하지는 않지만 이 사람이 진짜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관계없이 교회 다니면 소천했다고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분명히 죽었다. 왜냐하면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신접한 자한테 가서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무슨 말이에요? 무당에게, 귀신 들린 사람에게, 처녀 신 내린 사람, 신동, 또 뭐 있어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무슨 산에서 내림을 받은 사람, 이런 사람한테 가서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사울은 누구한테 귀신이 막 올라
신접한 자는
가가지고 누구를 불러 올렸어요?
사무엘을.
사무엘 귀신을 신을 불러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그게 엄청난 죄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14절 안 읽었죠? 마지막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 묻지 여호와께서 그를 그 나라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세의 아들
이새의 아들 다윗께는
죄가 뭐 기독교 죄가 뭐 크게 사람 죽인다든가 거짓말 한다든가 뭐 사기친 거 이게 죄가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어서 목적지 지났습니다.
안 물어본 게 죄예요. 내가 잘했죠 이랬는데 항상 잘한 게 문제가 아니고 물어보고 해라. 물어보고 해라. 물어보고 했는 거는 잘 망해도 잘못한 게 아니지만 안 물어보고 한 것은 잘해도 그것은 잘한 게 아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안내를 종료합니다.
그 얘기를 수없이 하는데 물어보려면 진짜 싫습니다. 물었다가 안 된다 하면 어떻게 하냐. 안 물어보고 했으면 괜찮은데 물어보는데 하지 말아 했는데 했다 이런 거는 그건 더 큰 일이니까 안 물어보고 그냥 합니다. 근데 그게 하나님 입장에서는 더 큰 문제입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물어보고 하면 그게 일이 안 됐더라도 하나님은 잘못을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 물어보고 한 거예요. 물었는데 재주는 많이 한다고 물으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하나님한테 물어봐요. 그래서 이 나라를 어떻게 한다고요? 다윗에게 줍니다. 그럼 다윗은 주권자로서 어떤 다윗이 됩니까? 이 유대인들은 다윗 이러면은 깜빡 갑니다.
왕이.
그리고 예루살렘에도 가면 다윗 왕의 무덤이 딱 있는데 그냥 겉으로만 보고 오는데도 굉장히 떠들지 말아야 되고 조용히 해야 되고 순서를 지켜야 되고 엄숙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무덤을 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못 엽니다. 딱 이렇게 그걸 씌워놔가지고. 제일 멋있는 다윗인데 그 다윗은 사울과 같지 않고 어떻습니까? 항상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왕이 누굽니까? 하나님이고 다윗은 버금왕이에요. 하나님 마음대로 못합니다. 꼭 물어보고 해요. 물어보고. 어떤 사람이 또 물어본다 해놓고 지 마음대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모르지만 딱 행동하는 거 보면 압니다. 14절 다시 한번 읽고 정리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묻지 않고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하면 멸망합니다. 전쟁이나 모든 일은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질문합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께 일일이 물었는가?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왕인가? 그렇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묵상할 수 있게 해주시고 특별히 이렇게 함께 묵상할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묵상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나름대로 하지 말게 하시고 내 생각에 옳은 대로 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께 물어서 응답을 받아서 그래서 일을 행할 수 있는 참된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